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숲마실, 그러니까 산에서 약용작물을 재배하다 보면은 또 자생식물을 관찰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닮은 식물들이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풀일 수도 있고 또 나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식물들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번에 유튜브 방송 때 닮은 식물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말씀드리는 이 식물도 너무나 닮았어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많이 헷갈려 하시고 저도 헷갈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목도 너무나 닮은 오행제 식물 구별하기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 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을 주제로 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떤 식물이 닮았을까요? 그래서 형제라는 별명까지 제가 붙였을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덜꿩나무입니다. 처음에 나올 거는 덜꿩나무인데요. 이름도 좀 특이하죠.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이름을 들으신 분도 계시고 또 안 들으신 분도 계실 텐데요. 이 덜꿩나무는 이제 경기도 이남의 낮은 산지에서 이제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나무이죠. 그래서 인동가의 키 작은 나무로 높이는 보통 2.3m 정도 크진 않습니다. 봄철에 하얀색 꽃과와 가을철에 붉은 열매가 아름다워 공원으로 많이 식재되고 있습니다. 이 열매가 상당히 아름답죠. 꽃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하얗게. 그래서 오늘 소개드리는 오행제의 특징은 꽃은 하얗고 열매는 빨갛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잎은 차이가 나겠죠. 물론 자세히 보면 전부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막살나무나 산가막살나무와 꽃피는 모습은 유사하지만 잎모습과 턱잎 유무가 다르다. 그러니까 요 특히 잎모습에서 많은 차이가 좀 있어요. 잎은 달걀형 또는 거꿀 달걀형이고 점첨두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팥처럼 생긴 조그만 열매는, 요 열매는 9월에서 10월에 붉게 피는데 새들이 좋은 먹이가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햇빛이 적당히 드는 숲에서 자라며 보수성과 배수성이 좋은 토양을 좋아한다, 볼 수 있습니다. 또 추위를 견디는 내한성이 매우 강하고 양지와 음지에서 모두 잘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건조한 환경에서도 아주 잘 견디는 그런 끈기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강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물류가 이 가을산, 특히 가을에 산에서 내려오면 빨갛게 산이 이렇게 물들어 있는데요. 겉으로 봐서는 그 식물이 비슷한데 내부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차이가 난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을에 보면 열매가 너무나 아름답죠. 또 덜꽁나무는 또 이명 다른 말로는 털덜꽁나무, 긴 잎 덜꽁나무, 그리고 긴 잎 가막살나무로 그렇게 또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전에는 이런 열매를 보셨는데요. 지금은 이런 꽃을 보시죠. 꽃도 참 이쁘죠. 이렇게 봄에 필 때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대개의 식물의 이름을 보고 나면 그 식물의 특성을 알 수 있는데요. 위명에서 보듯이 덜꽁나무는 털이 없는 개덜꽁나무에 비하여 털이 많습니다. 그래서 털덜꽁나무로 불리기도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원형에 가까운 개덜꽁나무에 반해서 길쭉하다고 긴 잎 덜꽁나무로 불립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발음하기도 상당히 어렵고 이름 자체도 아주 어렵죠. 가막살나무에 비해서도 잎이 긴 점에서 차이가 나고요. 긴 잎 가막살나무라고도 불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이제 이명이 이 덜꽁나무인데 덜틀 덜꽁나무, 긴 잎 덜꽁나무, 긴 잎 가막살나무 이렇게 이름이 아주 또 여러 가지가 있고 또 모양새도 아주 헷갈리기 때문에 이름은 같지만은 이렇게 또 모양도 물론 같은 식물인도 같겠죠. 그렇지만은 다른 아까 이종하고도 너무나 헷갈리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뒤에 또 나옵니다. 자, 지금 또 설명드릴 것은 이제 가시들꽁나무인데요. 요거는 잎이 완전히 틀리죠. 잎이 완전히 틀리는데 가시에는 결각이 있다는 뜻이고요. 잎몸은 달걀형 또는 타원형인데 덜꽁나무에 비해서 잎이 작고 흔히 잎몸이 갈라져 있다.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이렇게 갈라져 있죠. 그리고 잎은 이제 대생하고 난형, 타원상, 긴 난형 또는 도란형이며 점첨도이고 원저 넓은 예저 또는 심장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덜꽁나무의 잎 길이가 약 4 내지 10cm, 잎 너비는 이제 2 내지 5cm에 비해 작고 흔히 갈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뾰족한 치아상의 톱니가 있고요. 여기 톱니가 있죠. 그 다음에 표면에 성모가 드문드문 있으며 뒷면에 성모가 밀생하고 외격에 백색 또는 갈색의 긴 틀이 있으며 엽면 길이 약 2에서 6mm로서 틀이 있고 타깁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차이가 잎에서 이렇게 가시들꽁나무는 차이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네요. 그러니까 이름도 아주 좀 특이하고 또 <clears throat> 모양도 아주 특이하고 그렇죠. 그래서 시험하시는 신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상당히 헷갈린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막살나무입니다. 가막살나무. 자, 잎은 마주나고 넓은 달걀형 또는 이원형이며 양면에 별 모양의 틀이 있습니다. 그렇죠? 꽃은 상당히 아름답죠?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꽃은 흰색인데 초여름경이 되면 짧은 가지 끝에 지상꽃 차례를 이루면서 달립니다. 열매는 달걀 모양의 벽과로 10월기에 붉게 있는데 다소 신맛은 있으나 먹을 수 있다. 그렇게 나와있죠. 열매는 약으로 쓸 수 있고요. 회화군두라고 부르며 구충작용이 있고 진통, 소염, 종기, 어혈, 타박상 치료에 열탕으로 달여서 복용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꽃은 흰색으로 6월에 개하고 꽃말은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막살나무는 전번에 그 유튜브 방송에 제가 한번 저희 그 숲마실 산자락에 내려다가 너무나 그 빨간 그런 열매가 있어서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사진을 찍어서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숲마실 가막살나무를 검색하시면 아마 그 내용이 나오실 것입니다. 다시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산가막살나무입니다. 산가막살나무. 그러니까 가막살나무가 또 산가막살나무로 나와 이렇게 구분됩니다. 그래서 이 가막살나무 잎은 넓은 달걀형 또는 이원형이며 양면에 별 모양의 틀이 있는데 비해 이 산가막살나무는 원형 또는 넓은 거꿀 달걀형이고요. 성숙하면 잎 겨드랑이를 제외하고 틀이 없어진다는 점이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잎을 보시면은 그 산가막살나무하고 아까 그 가막살나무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엽병은 이제 길이 약 6에서 20mm 틀이 있고요. 타겹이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꽃받침에 틀이 없으며 화관은 지름 5 내지 6mm, 열편이 둥글고 수술이 화관보다 길다. 어린 가지에 틀이 없다. 이것이 산가막살나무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달꽁나무든지 가막살나무든지 산가막살나무든지 열매는 전부 다 이렇게 빨갛게 아주 이쁩니다. 그러니까 더 이렇게 가을 되면 좀 헷갈려 하시고 혼돈되는 것이 이 가막살나무, 달꽁나무 뭐 이런 오형제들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덧잎 가막살나무입니다. 덧잎 가막살나무. 이 덧잎 가막살나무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이제 우리 자생적으로 덧잎 가막살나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나무는 덜꺽나무와 같이 모든 잎에 덧잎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가막살나무는 또 비슷한 거 있다가 요것이 또 덜꺽나무하고 또 비슷한 것도 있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뭐 서로 서로 공유하는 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잎도 이제 좁은 편이고 잎 표면에 틀이 없거나 맥 위에 잔틀이 있으며 뒷면은 맥위와 맥액이 틀이 있다는 점은 산가막살나무와 유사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잎모습은 넓은 거꿀 달걀 모양 또는 달걀 모양이고요. 잎모습은 가막살나무나 산가막살나무와 유사하지만 덜꿩나무처럼 모든 잎에 턱잎이 있는 것을 덧잎 가막살나무라고 한다. 다시 보시면은 잎모습은 가막살나무나 산가막살나무와 유사하지만 덜꿩나무처럼 모든 잎에 턱잎이 있는 것을 덧잎 가막살나무라고 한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덜꿩나무와 가막살나무와 또 뭐 여러 가지 덧잎 이런 가막살나무들이 서로가 공유하는 점이 있다. 그래서 이 구분하기가 사실 전문가도 상당히 헷갈릴 정도로 아주 요 오형제들은 특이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다. 그래 싶어서 사실 저도 헷갈립니다. 저도 헷갈리는데, 그러나 이렇게 또 우리 숲마실 TV에서 한번 정리를 해놓음으로 인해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앞으로 그 산에 가실 때 앞으로 이런 그 덜꿩나무나 이 가막살나무 종류들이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그동안에는 그냥 지나쳤지만 앞으로는 많이 보시게 될 텐데요. 이런 자료를 제가 정리를 해놓음으로 인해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앞으로 이런 우리 자생식물을 또 우리 좋은 그 야생화, 야생초를 연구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오형제 5가지의 비슷비슷하고 모양도 비슷비슷하고 특종도 서로서로 공유되어 있는 아주 그 혼돈하기 쉬운 5가지의 그 산림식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숲마실에서는 이러한 우리 자생식물, 산림자원에 대해서도 연구를 분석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